안녕하십니까 축구원단장 박용식 씨는 손흥민을 강팬으로 손흥민이 뛰는 주요경기를 찾아 직관하여 공연을 이루어 여러 번 경기장을 찾았다. 그는 1919년 챔스 결승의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열렸는데 박용식 단장은 자비 1200만원을 들여 대한민국의 자랑 월스타 손해를 응원하기 위해 스페인으로 날아갔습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도트넘은 리퍼풀한테 2대 0으로 지고 준우승으로 만족해야 했습니다. 전쟁, 별, 별, 대, 이렇게, 결전해, 오늘의 전시회, 찬스를 보게 될수 없었는데, 이것도, 찬전에, 찬전에 와있습니다. 오늘의 덕니이다 최선을 다해서, 운전자님께 주어요 특히, 손님의 선스가 우리 대한민국에 와있습니다. <목소리> 손흥민 선수는 독일 분데스리가 암부르크에서 프로선수로 시작하여 레버쿠젠을 거쳐 잉글랜드 프로미어리그 도트남으로 선수생활을 하며 푸스카상 올해의 선수상 그리고 득점왕을 차지했는데 단 한가지 우승 트로피가 없는게 아니었는데 2025년에 드디어 도트남 10년만에 유로파리그 우승, 소니가 그토록 영했던 트로피를 들어 올렸다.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여준 월드스타 소니, 정말 축하하고 고생했다고 말해주고 싶다고 박단장은 말하였습니다. 아모림 감독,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선수들한테도 위로의 말을 전합니다.